바붕이들 안녕. 바순이 오늘도 바이크 얘기하러 왔다냐. 이번에는 바이크 입문 테크트리를 전수하겠다냐. 잘 듣고 따라오라냐. 바순이 얘기 들으면 실패할 확률 줄일 수 있다냐. 한번 믿어보라냐. 스텝 1. 바린이 공식 인증템 헌터커브 GB350C R125. 처음 입문했다고? 이종 소형 어제 딴 바린이라고? 그럼 이 바린이 공식 인증템부터 타봐. 처음부터 배기량도 높은 것 타면 낯선 천장을 마주할 수도 있어. 처음에는 쉽고 신뢰성 높은 바이크가 제일이야. 혼다 헌터커브는 원신 클러치라서 매뉴얼 조작에 익숙하지 않아도 운전할 수 있어. 하지만 기어는 있으니까 변속 감각은 익힐 수 있지. GB350C는 가격도 출력도 적당하기 때문에 매뉴얼 바이크 배우기 좋은 기종이야. 스포츠를 원한다면 스즈키 R125를 권하고 싶어. 나름 고회전형이라 스포츠 입문으로 타기 좋은 기종이야. 얘네들은 CU가 꾸준하기 때문에 기름병 왔을 때 되팔기도 좋은 편이야. 스텝 2. 뽕맛 슬슬 올라오는 나인 YZF-R3 히말라얀 450 레블500. 바보야. STEP1은 넘어가도 됐어. 근데 STEP2는 건너뛰면 안 돼. 최소한 여기부터 시작하길 바래. 쿼터급 건너뛰고 middle and 리터급으로 입문하는 건 명이 단축될지도 몰라? 바순이는 바붕이들이 죽지 않고 오래오래 바이크 탔으면 좋겠어. 다치지 않기로 우리 약속해. 알았지 오빠? 스포츠는 야마하 YZF R3를 선정했어. 나쁘지 않은 출력의 포지션도 편해서 R125 다음으로 타기 좋은 기종이야. 물론 이종 소형을 땄다면 R3로 바로 입문해도 무리는 없어. 오프로드를 꿈꾼다면 로얄엔필드 히말라얀 450을 권해주고 싶어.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준수해. 450부터는 엔진이 수랭식으로 바뀌었는데 이 엔진에 대한 호평이 많아. 다음으로 국민 입문기 레블500이야. 시트고 낮고 디자인 멋있고 다루기도 쉬워서 입문 기종으로 딱이야. 레블 1100 MT 모델도 나쁘지 않아. 500 건너뛰고 한 번에 레블 1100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단, 출력이 88마력이기 때문에 스텝 2를 패싱하고 레블 1100으로 입문하는 일은 지양하길 바랄게. 스텝 3. 바청년전 입게 12 CBR650R 이클러치 CBR600R MT09 SP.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돼. STEP3로 바로 가면 위험해. 여기서부터는 100마력 넘는다니까. 이잉 바순이 무서워. 그러니까 중급자 이상 라이더만 타줘. 알겠지? 새로 출시한 CB650R과 CBR650R을 선정했어. 요즘에 판매량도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인기 기종이야. 인기 기종이라 잔존 가치 유지에 유리해. 이 클러치는 클러치 레버 잡지 않아도 변속할 수 있어서 이거 아주 신세계야. 스포츠 외골수라면 CBR600RR을 추천할게. 혼다의 마지막 미들급 사기통이 될지도 모르는 상징적인 모델이야. 작년에 국내 출시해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어. 하지만 포지션이 빡센 편이라 도심 주행은 피곤할 수 있어.
도심 주행이 잦은 라이더라면 야마하 NT-9SP를 추천할게. 짧은 휠베이스와 업라이트 포지션으로 오랑캐 주행이 가능해. 게다가 리어 쇼바는 올린지야. 아주 재미있는 바이크라고. 스텝 4. 바이크가 널 타는 구간 R1300GS 로드글라이드 하야부사. 자, 이제 마지막 스텝 4야. 사실 이제부터는 취향 따라 브랜드 따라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 그 중에서도 장르별 끝판왕이라고 부를 만한 기종들만 골라봤어. 리터급 어드벤처의 끝은 뭐다? 바이크의 끝은 뭐다? 그래, GS지. R1300GS는 정말 흠잡을 수 없는 명차야. 출력, 전자장비, 핸들링, 섀시까지 완벽해. 크루저 장르로는 단연 할리데이비슨 로드글라이드야. 할리데이비슨을 대표하는 럭셔리 tourer지. 느긋하고 편안한 장거리 라이딩을 즐기고 싶다면 그리고 함께 탈 라이더가 있다면 로드 글라이드를 추천할게. 하지만 난 같이 탈 사람이 없다. 바이크도 나도 스포츠 외길 인생이다. 라고 한다면 이 장르의 끝은 하야부사야. 1340cc 4기통 엔진으로 시속 300km를 넘나드는 무시무시한 바이크라고. 이 구간은 숙련자도 항상 조심해야 해. 자신의 실력을 자만하며 곧 사고로 이어지기 마련이야. 어이 바보군, 초심 잃지 말라고 알았지? 이렇게 해서 총 4스텝의 테크트리를 알아봤어. 위 기종들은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 대표적으로 선정했을 뿐 무조건 이 길이 옳은 건 아니야. 맘에 드는 기종이 있다면 다른 모델들도 얼마든지 좋아. 단단본의 미들급이나 리터급으로 입문하는 일만은 피했으면 좋겠어. 반응 좋으면 스포츠 테크트리, 어드벤처 테크트리 등도 만들어볼게.